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귀한 시간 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저는 어르신들의 평생 자산을 안전하고 똑똑하게 관리할 수 있도록 돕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나요? 내가 은행에 맡겨둔 돈, 이자라고 나오는 게 왜 이렇게 적지? 나는 같은 돈 넣었는데 친구는 훨씬 많이 받는다더라. 오늘은 바로 그 해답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같은 5천만 원을 넣었는데 어떤 분은 월 7만 원, 또 어떤 분은 월 17만 원을 받습니다. 무려 2배 이상 차이가 나는 거죠. 이 차이는 단순히 운이 아닙니다. 상품 선택, 세금, 나이 조건, 그리고 정보 차이에서 생깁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도 내가 지금 어디서 손해보고 있구나 깨닫게 되실 거예요. 그리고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방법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챕터 1. 같은 돈인데 왜 이자가 다를까? 혹시 이런 경험 있으셨죠? 내 친구랑 똑같이 5천만 원 넣었는데 나는 7만 원 받고 그 친구는 17만 원 받는다더라. 은행이 나만 차별하는 건가 했던 적 있으실 겁니다. 사실 차별이 아닙니다. 정보 차이 때문이에요. 같은 돈이라도 어떤 상품에 넣었느냐, 세금은 얼마나 떼이느냐, 나이 조건은 어떻게 적용되느냐에 따라 결과가 달라집니다. 은행은 다 거기서 거기라는 말, 이제는 틀렸습니다. 똑같은 돈인데도 결과가 이렇게 달라집니다. 챕터 2. 작은 차이가 큰 돈이 됩니다. 월 10만원 차이 별거 아닌 것 같으세요? 한 달 10만원은 장 보러 가면 금방 사라지는 돈이죠. 하지만 1년이면 120만원, 5년이면 600만원입니다. 손주 대학 등록금 한 학기, 부부 해외여행 경비, 병원비까지 충분히 커버할 수 있는 금액입니다. 작다고 무시하면 안 됩니다. 매달 조금씩 꾸준히 쌓이는 게 노후에는 정말 큰 차이를 만듭니다. 챕터 3. 첫 번째 사례 퇴직금 8천만 원의 기적, 74세 어르신 사례입니다. 퇴직금 8천만 원을 그냥 일반 예금에 넣고 계셨습니다. 나는 그저 은행이 안전하다 싶어서 다 넣었지. 그런데 매달 고작 15만 원 나오더라고. 손주들 과자 몇 번 사주면 끝이지 뭐. 제가 여쭤봤습니다. 어르신, 비과세 종합저축 들어보셨어요? 비과세? 그게 뭐예요? 세금 안 낸다는 건가? 맞습니다. 65세 이상이면 5천만 원까지 이자소득세 없이 받을 수 있습니다.
나머지 3천만 원은 시니어 우대 예금으로 넣으시면 돼요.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월 28만 원. 무려 13만 원이 늘어난 겁니다. 이 차이가 바로 정보 차이입니다. 챕터 4. 두 번째 사례, 보통예금의 함정. 67세 어르신 사례도 있습니다. 6천만 원을 보통예금에 넣어두고 계셨습니다. 이자가 1년에 고작 30만 원. 매달 2만 5천 원 꼴이지. 너무 적어서 그냥 잊고 살았어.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보통예금 금리가 0.5% 수준이거든요. 대신 비과세 종합저축과 시니어 우대 예금으로 나눠보세요. 그렇게 바꾼 결과 1년 이자가 180만 원으로 6배 늘었습니다. 이 어르신은 그 돈으로 손주 학원비를 내고 계십니다. 보통예금은 절대 노후 자금 보관소가 아닙니다. 챕터 5. 나이와 조건부터 확인하세요. 나이가 몇이신지부터 확인하세요. 70세라면 비과세 종합저축 대상입니다. 65세 이상이면 누구나 가능합니다. 또 60세 이상이면 시니어 우대 상품도 가능합니다. 조건만 알면 혜택을 두 배로 누릴 수 있습니다. 무조건 나이와 조건부터 확인하세요. 챕터 6. 예금 현황 점검하기. 통장 몇 개 갖고 계신지 아세요? 오래된 게 몇 개 있는데 금리가 얼마인지는 모른다. 이런 분들 많습니다. 그게 문제입니다. 어느 은행에 얼마가 들어있는지, 금리는 몇 퍼센트인지, 만기는 언제인지 정리하세요. 종이에 적어 냉장고에 붙여두셔도 좋습니다. 그래야 좋은 상품이 나올 때 갈아탈 수 있습니다. 챕터 7. 비과세 종합저축 세금 없는 마법. 이자에서 세금 떼가는 거 보면 속상하시죠? 비과세 종합저축은 65세 이상이면 5천만 원까지 세금 없이 이자를 받습니다. 예를 들어 일반 예금은 3% 금리라도 세금 15.4% 떼면 실제 54%밖에 안 됩니다. 하지만 비과세는 온전히 3%. 월 2만원, 1년 23만원 차이. 이게 바로 세금 없는 마법입니다. 챕터 8. 월이자 지급식으로 안정적인 생활. 이자 언제 받으세요? 만기 때 한꺼번에? 노후에는 매달 생활비가 필요합니다. 관리비, 약값, 교통비 매달 나가잖아요. 월 지급식 예금으로 바꾸시면 매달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만들 수 있습니다.
챕터 9 시니어 우대 상품 나이의 힘. 나이 들수록 불리하다고 생각하시죠? 은행은 반대입니다. 60세 이상이면 금리 0.2에서 0.5% 더 줍니다. 5천만 원 기준으로 월 5만 원 차이. 나이도 자산입니다. 조건을 제대로 활용하세요. 챕터 10. 인터넷 전용 상품. 자녀와 함께 인터넷 뱅킹 어렵다고 피하시나요? 자녀 도움받아 한 번만 설정하세요. 인터넷 전용은 금리가 0.3에서 0.5% 더 높습니다. 5천만 원 넣으면 매달 1, 2만 원 더 받습니다. 작아 보여도 10년이면 큰 차이입니다. 챕터 11. 금융사기 주의 고금리 함정. 혹시 이런 전화 받아보셨죠? 연 10% 보장해 드립니다. 그건 99% 사기입니다. 정식 은행은 지금 3, 4%가 한계입니다. 절대 즉석에서 결정하지 마시고 하루는 반드시 고민하세요. 이 원칙만 지켜도 사기 절반은 피할 수 있습니다. 챕터 12. 예금자보호 제도 2025년 대변화. 올해부터 큰 변화가 있습니다. 예전에는 은행당 5천만 원까지만 보호됐습니다. 이제는 1억 원까지 보호됩니다. 즉, 1억 원 한 은행에 맡겨도 안전합니다. 단, 비과세는 여전히 5천만 원까지만입니다. 이 두 가지는 꼭 구분하세요. 챕터 13. 연금 수급자 우대 혜택. 국민연금 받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금리 0.1에서 0.3% 더 줍니다. 5천만 원 기준으로 월 5천원 1만원 차이. 작은 돈 같아도 10년이면 120만원 차이입니다. 챕터 14. 자동이체 혜택. 공과금 어떻게 내세요? 매달 은행 가서 직접 내시나요? 자동이체만 걸어도 금리를 얹어줍니다. 어차피 내야 할 돈인데 이자 혜택까지 챙기는 거죠. 챕터 15. 복리상품 활용 눈덩이 효과. 단리와 복리 차이 아시나요? 단리는 같은 이자, 복리는 이자에 또 이자가 붙는 방식입니다. 예를 들어 3천만 원을 3% 복리로 5년 맡기면 단리보다 140만 원 더 벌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눈덩이 효과입니다. 챕터 16. 부부 명의로 2배 혜택. 비과세는 개인당 5천만 원. 부부라면 1억 원까지 가능합니다. 배우자와 함께 가입하세요. 가족 명의까지 활용하면 훨씬 유리합니다.
챕터 17. 만기 분산 전략. 모든 예금 만기일이 같은 날? 위험합니다. 작년에 만기가 한꺼번에 와서 금리 좋은데 옮기고 싶어도 못한 분들 많습니다. 그래서 분산이 필요합니다. 3개월, 6개월, 1년으로 나눠서 넣으세요. 금리 오르면 바로 대응할 수 있습니다. 챕터 18. 농협 신협 활용법. 시중은행만 보지 마시고 지역 농협, 신협도 보세요. 금리가 더 높을 때 많습니다. 단, 예금자 보호 한도는 동일하니 분산은 꼭 하셔야 합니다. 챕터 19. 특판 상품 꼭 잡으세요. 특판 상품은 보통 3월, 6월, 9월, 12월에 나옵니다. 작년 12월에는 무려 1% 더 준 상품도 있었습니다. 짧은 기간이지만 이런 기회를 잡으면 훨씬 유리합니다. 챕터 20. 종합 정리와 마음가짐. 오늘 정말 많은 이야기 나눴습니다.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5천만 원은 비과세 종합저축, 월이자 지급식 상품 선택, 시니어 우대 상품 적극 활용, 예금자보호 1억 원 제도 확인, 인터넷, 모바일 전용, 농협, 신협, 특판 적극 활용, 사기 상품 주의. 이렇게 작은 선택 하나하나가 노후를 바꿉니다. 오늘부터라도 꼭 실천해 보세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드린 이야기는 단순한 금융 팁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노후 생활을 안전하게 지켜줄 실질적인 방법입니다. 작은 차이라고 넘기면 1년, 5년, 10년 뒤에는 수백, 수천만 원의 차이가 납니다. 여러분이 평생 고생해서 모으신 돈, 절대 허투루 쓰이면 안 됩니다. 이제는 아셔야 합니다. 나이 드셨다고 은행이 알아서 다 해줄 거라 믿으면 안 됩니다. 여러분 스스로 챙기셔야 하고 또 챙길 수 있습니다. 여러분, 혼자가 아닙니다. 우리가 함께라면 노후는 더 안전하고 더 즐겁고 더 풍요로워질 수 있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내일도 웃음 가득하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좋아요 꾹, 구독 꾹꾹.